지금 그 배지, 현대 배지 달고 계시잖아요.
네.
어쨌든 좀 어머님들이 많이 계시죠?
네.
어, 그럼 찾아뵀을 때 좀 어때요? 우리 엄- 고객님들 반응이 좀 어때요?
어,
대우라든지,
보통의 제 고객님들은 오십 대 어머님분들이 가장 많다 보니까 조금 친근하게 좀 다가가려고 노력하고, 너무 딱딱한 것보다는 애초에 이제 지인화를 좀 이제 시켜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가서 그냥 뭐 아이스 브레이킹 잠깐 하고, 그다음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그 조그마한 처음 미팅, 초회 미팅 갈 때 조그마한 손편지 같은 거 이제 작성해서 가는데, 최근 사례는 이제 제가 어제 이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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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손편지?
네네.
아, 손편지를 써서 갔어요?
어,
뭐라고 써요? 어떤 식으로? 멘트는?
이제 성함 쓰고 이제 처음 만남 변함없는 약속 딱 한 멘트 쓴 다음에 그 뒤로는 이제 어 이제 고객님한테 정성을 다해서 제 가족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도와드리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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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앞으로 뭐 건강 기원 드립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짧게, 길게는 아니고 그렇게 해서 드렸더니 어 연애 편지 받은 것 같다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
음, 음,
네.
음,
그래가지고 바로 또 이제 내일 이제 이 차 미팅 가게 되는데, 그런 식으로 아날로그가 주는 힘도 저는 크다라고 생각해서 카톡으로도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, 지만 이제 따로 아날로그적인 감성적인 부분도 건드려주면 오십 대 어머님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음, 그쵸. 네. 음, 음.